별을 떠도는 침략자. 가보자. 나 안 약해 이 자식아. 지긴 했지만.
誰かが注意を引きつければ隙が生まれそうだ。
누가 주의를 끌어. 너가 주의 끌고 너가 패야 돼. 용감아, 너가 해야 돼. 혼자 해. 코코야, 너가 어그로 끌고 해줘. 좀만 뭐 해봐봐. 안되겠다 이거. 헤이 헤이. 아이 그냥 깔짝깔짝 움직이는 거. 아우 아우 그냥 씨. 가만히 있어? 나 에너지가 왜 이래? 오! 오! 저가에서 살았다 이거.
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
좋아. 안돼, 여기에서만 두 개? 어디가? 이거 느껴버림. 뇌속성 애매한 것 같은데 차액은 특히나 초고출 쓸 거 아니면? 딜이 더 약해졌어요. 그냥 무속 들고 올걸. 에라이씨! 아우! 뇌강탄 쓰면 소경직해요. 근데 이거 봤죠 방금. 오! 힘겨루기! 오! 안되겠다. 열받아서 안되겠다. 낙석을 노려요. 있는 건 써야지. 오! 어디까지 와, 씨. 빨리 와. 너무 빨리 왔어. 너무 빨리 왔어. 얘야, 너무 빨리. 추진력 이상해. 지금! 낙석 지금! 제발 지금! 아이! 맞냐? 나이스! 오! 집약공 써주고 차자자자자작 하면은 배리어 나오고 죽어. 다리 부셔야 되는데. 안돼! 하필 이 타이밍에? 타라! 그렇지! 괜찮은데? 으아! 으아! 와, 기합으로 피했다. 봤죠 방금. 응, 쉴드야. 휴! 요런 식으로다가 개맛있었다. 야, 근데 다리 뿌기기가 너무 힘드네.
여유 되면 중격주 한 게 나쁘지 않아요.
중격주 좋은 것 같은데요. 중격주. 아, 개발악 패턴. 와. 와. 와!
저 뭐하는 짓거리야? 아니 저거 후에 확실하게 후딜이 오는 타이밍이 있어서 그걸 노리려고 근처에 있었는데 좋지 않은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 때는 딜하지 말고 지금 멀리서 쳐다보다가 후딜 잡히면 그때 때려야 될 것 같아요. 휴! 허! 개판. 뭐야? 아, 미니미들 피해주고 지금 지쳤다. 그렇지. 오, 뇌명석으로 끊어서 겨자폭탄 끊었죠? 다리 하나 뽀개고 맞고 맞고. 아니 빡센데 좀 많이? 다리 두 개 뽀개고, 아, 말이 안 나오네. 다리 두 개 뽀개고. 오케이. 기절했다. 좀 가! 이제 3패 가! 아, 방어벽이 저때 딱 부셔졌어! 너무 방어벽 믿고 딜하면 안 되겠는데? 서포트 헌터 쓸까요? 솔플은 좀 더 익숙해지면 도전해볼까? <laughs> 어 뜨거! 아 뜨거! 개지랄 패턴이다. 이거 이때는 그냥 도망가. 그렇지. 착, 착. 착. 어? 뭐지? 에? 씹혔나봐요. 뭔가 겹쳐가지고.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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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 이동한다. 아, 겹폭은 좀 이거 막아지나? 겹폭도? 장판 없어지나 그러면? 그렇네. 아, 겹폭은 아예 부셔지네 장판이. 어! 최대 체력 감소. 이거 어떻게 해금할까? 어그로 풀려야 돼요? 난 어그로 끌어줄 사람이 없는데? <laughs> 중첩됐어. 이중첩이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코코야, 슬슬 밥값 해야겠지? <laughs> 아, 은신복장 입으면 풀려요? 은신 효과 있나? 아니 저는 진다드맵 이거 중간에 캠프 하나 더 내줬으면 좋겠어요. 3패 쪽에. 너무 멀어. 우와! 막았어. 미친 반속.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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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야, 피할 틈은 줘. 피할 틈은 줘봐. 피할 틈은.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너 화난 거 알겠어. 뭐지? 호위 유닛을 생성합니다. 이건가? 사보텐더도 겁나 많아졌어. 아, 네르스큐라. 얘 빨리 잡아야 되죠? 이거는 사보텐더 있는 대로 유인해서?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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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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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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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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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보텐더 좋아. 충전율 50%? 기다려봐. 나 이제 한 번 때렸어. 도발 완료. 거미새끼. 아, 이건가. 오, 부금 떴다, 부금 떴다. 아! 이제 우리 차례야. 아니야, 겨자폭탄 차례야. 잠깐만, 내 턴은 없어. 배고파? 고기 먹어, 고기 먹어. 한잔해, 한잔해. <laughs> 이건 안 돼. 저기 좋아. 거기 있어. 거기 가만히 있어. 거기 싸우는 거야, 우리. 어째서! 아, 살짝 벗어났나봐요. 이런 개! 이런 개! 개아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춥대서. 아, 춥다잖아요. 추운 건 어쩔 수 없지. 어우, 추워. 안 돼! 안 돼! 어째서! 초고 출력! 가는 건가? 막패 가는 건가? 아, 방벽 아깝다. 저거라도 맞췄으면. 아니, 야랄이 너무 심해졌는. 무서운데? 잠깐만. 애야. 아니, 애야. 아니, 꼬매가, 아니. 계속 맞춰주고 있어, 낙석은. 전지전능 모드 재실행. 잠깐만. 지금 전지전능이 아니었어? 난 지금 <laughs> 진심 무능하다고. 오!
<laughs> 와! 야, 이거 너무한데? 오! 잠깐만, 잘못했다. 나이스. 아, 이게 개빡치네 그냥. 아, 뭐만 다가가면 저거 날라오고 다가가면 저거 날라오고 이거 미치겠는데? 아니, 짜증나는데? 아니, 패턴이 두세 개가 동시에 가는 것 같은데요? 미사일 쏘면서 레이저가 날라오는데? 지금 위에서 보니까? 아니, 겨자 개! 겨자 씨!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아니, 패턴이 이게 미사일이랑 같이 날라오면 이거 뭐 할 수가 없어. 나이스. 그나마? 쉴드에서? 대경직! 야, 알뜰살뜰 썼다. 알뜰했어. 나 진짜 알뜰했어. 거의 포인트 캐시 다 긁어 썼어, 이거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진정해. 지금 꼬였어. 엉켰어. 몬헌에서 엉킨다? 잠깐 쉬어. 잠깐 쉬어. 너 왜 왔어? 얘네 둘? 놀러 왔어? 전 변함없답니다. 뭐 어쩌라고. 상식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게 좋아. 그렇다고 생각해. 아, 니네가 만들어 놓고 상식적이지 않은 몹이다? 잘 알았습니다. 네, 어쩐지 안 해요. 알고 있네. 상식적이지 않다는 걸. 껄껄껄. 아니, 이거 근데 차액이라서 <laughs> 더 이게 좀 대응이 너무 느려요. 두 박자씩 느리다 보니까 너무 이게 빡센데? 픽토맨서 착? 아, 하지마, 하지마. 이거 쓰지마, 쓰지마. 다탄두, 이 개, 씹탄두. 아! 아니! 그만해! 와, 나 죽을 뻔했어요. 끝날 뻔했어. 아, 겨자폭탄! 탄두, 겨자폭탄, 레이저, 탄두, 겨자폭탄, 레이저. 방구, 탄두, 겨자, 레이저. 개, 씨, 개지랄. 아니, 저거 또 하네, 저거? 탄두, 겨자, 개. 오, 소경직으로 끊었다. 아니, 나 이게, 씨. 패턴이 당황스럽네. 나 어떻게 해야 되지?
一息だね。油断しないでいこう。
해골! 전지전능 상태 풀렸다. 그치만 겨자폭탄은 쓸 수 있지. 개씨. 잠깐만, 최대 HP 감소? 은신 입어. 은신으로 풀리는지 봅시다. 은신 효과 없어. 캠프 가면 풀려요. 아, 캠프 가기 귀찮은데? 죽어! 아, 제발 죽어. <laughs> 제발. 아, 집 갔다, 집 갔다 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건 안 돼. 퀘스트 종료까지 10분 남았대요. 40분 싸웠어 지금. 그래도 2트 만에 여기까지 온 거면 좀 대견한데요? 1트는 거의 뭐 구경하는 느낌인데. 제발 깨고 싶어. 패배 가능성 검출 말도 안 됩니다. 섬멸 섬멸. 야, 이 자식아, 아직도 이럴 만한 힘이!
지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야, 이거 에바잖아. <laughs> 어떡해. 아, 아니, 에너지가, 아니, 해골 뜬 지 꽤 되지 않았, 꽤 때렸는데, 그래도. 해골 뜨고.
가면 청룡이고 보름이고 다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빌려달라 해보죠.
아니, 잠깐만요. 그만해. 아니, 너무 발광을 하는데? 다탄두다. 이거는 피해야 돼. 야야, 아, 이 오니까 또 개발악하네, 이거. 아, 또 개발악하는데? 저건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야, 왜 안 죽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잠깐만요. 아, 잠깐만. 아니, 최대 체력 너무 깎여서. 아, 시간 없는데? 와! 아! 아! 솔플 이틀 만에 성공! <laughs> 좋아요! 야, 이거 너무 어려워. 개빡세. 손 떨려. 아니, 마지막 phase의 패턴이 이상한데요? 아니, 이게 뭐라 해야 되지? 겹 패턴이 나와서 힘들어요. 그러니까 미사일 쏘고 레이저 쏘고가 반박짝씩 어긋나게 나와가지고 이거를 막던가 피하던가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모넌 스트리머 인정합니다.
또 차액 같은 무기는 속도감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파티로는 어떻게 어그로 분산을 하면 되겠지만, 와, 47분 15초. <laughs> 와, 2패쯤에 1수레 남았었잖아요. 진짜 한 끗 차이였음. 와, 진짜 손 떨려. 와, 어쨌든 소재도 이렇게 얻었고요. 47분 깨면 성공이야. <laughs> 내가 이겼다 이놈아. 생태계는 본래 형태로 돌아갈 겁니다.
よかったのか。
그러니까 동포를 잡아도 되는 거야? 과거에 침공했었다고. 지휘하는 자도 성과를 고대하는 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おかげで危機を脱しましたこと、ハンターズギルドを代表し。
귀여워, 알파.
さようなら。
접선 좀 쿨하게 바꿔줬습니다. 그래도. 치장품 이거 오메가 잡을 땐 거슬릴 것 같은데? 아니, 헷갈릴 것 같아요, 오메가 잡을 때. 그리고 사보텐더 포즈. <laughs> 누르면 한 바퀴 골. 장비 한번 볼까요? 장비. 역경 아머. 아니, 개멋있는데요? 오! 야, 근데 진짜 아캄나이트 느낌 난다. 배트맨. <laughs> 한 장씩 필요하구나. 그래서 방어구 5개 만들려면 5장 필요하네요. 힘의 해방, 앙심, 체술 앙심, 앙심 힘의 해방, 혼신, 힘의 해방, 앙심, 혼신. 자, 근데 앙심이 어울리긴 하잖아요. 스킬이, 시리즈 스킬이 암흑기사의 증표. 2셋만 끼면 어둠의 기교. 체력 게이지에 빨간 부분이 있는 동안 속성 공격력이 오른다.
앙심이 빨간 부분이 있는 동안 공격력이 오르는 거거든요. 얘는 속성 공격력이 오르네요. 대검의 일부 모아비기가 3단계까지 모으면 강화된다. 그리고 특수액션 흑야를 사용할 수 있게 된다. 대검 전용 장비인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무기에서 이제 대검이 있는 거죠. 이렇게. 이것도 2장 필요해서 한 7장 필요하네. 321 슬롯에 모아배기에서 2단계 이상 모아 공격하면 데미지를 받지만 일정 시간에 공격이 오른다. 체력을 대가로 추가타를 하는 거죠. 공격력도 높고 용속도 높고 예리도도 높아서 쓰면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용속 대검으로는. 근데 피 까이는 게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시연 그거 보니까. 그래서 좀 힘들겠다? 근데 앙심이랑 잘 어울리죠. 그러니까. 호석은 업그레이드 되는 거 있나요? 연격! 아! 연격이 오메가 그거 필요하구나. 5장이나 더 필요하네. 공세 호석도 필요해요. 지금 뭐 공세는 굳이 안 버린다 치면은 12장 필요한데 12장? 멀티로도 한번 해봅시다. 멀티로는 얼마나 좀 쾌적한지를 느껴보고 싶은데. 오! 끊었어. 어차피 가는데 나쁘지 않아요. 1패 진짜 순삭이네. 다리 상처 벌써 개맛있는데? 다리 다 불렸다. 아, 이게 멀티가 훨씬 쾌적하네. 말도 안 되는데? 당연히 멀티로 하라고 만든 퀘스트긴 하지만 멀티가 말이 안 되네요. 벌써 2패 끝났어? 오, 이런 대경직은 처음 봐. 이런 발라당 대경직도 하는구나. 육질 야들한 거는 그래도 그나마 호감이다. 아니 근데 멀티 에너지 따로 있나 본데요? 697다는데 방금? 낙석 데미지? 너무 쉬운데? <laughs> 멀티로 하니까? 오, 장판이 왜 이렇게 많아 씨. 오이! 벌써 해골인데? 난 대체 뭘 한 건가 47분 동안. 난 무엇? 나는 누구? 에?
任務完了です。
아니 너무 쉬운데?
また腕前です。
아, 셀레기보다 쉬운 것 같은데요? 11분? 난 솔플 왜 했는가? 4마리 잡을 시간인데. <laughs> 4마리 잡을 시간 동안 혼자서 뭔 짓거리를 했던가? <laughs> 집회소니까 또 잘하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또 잘하시는 분들이랑 한 거라 더 수월하죠 아무래도. 근데 공방은 좀 많이 터질 것 같아요. 아, 일단 오메가 일반 몬스터 잡은 좀 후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게 멀티 무조건입니다. 이게 솔플은 솔직히 말해서 본인 도전 느낌인 거고, 이건 거의 파티 강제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그 마지막 phase 때 패턴이 겹쳐서 나오는 게 진짜 말이 안 돼요.
그거는 솔플로 하라는 느낌이 아니에요. 미사일 날라오면서 레이저 날라오면서 불 쏘는데 그거를 살짝 반박씩 늦게 늦게 나오면서 하는데 솔플 할 수 있어요. 나도 깼으니까, 나도 이틀 만에 깼으니까 할 수 있는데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이게 깨져도 깨도 그 느낌이 아니야. 이게 진짜 맛있다. 아, 내가 이걸 깼구나가 아니라 그냥 개빡친다. 진짜 개화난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몬스터헌터의 액션은 이게 어느 정도 브레스랑 장판이 있어도 어느 정도는 이게 투닥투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육체파 애들이 재밌는 이유가 있잖아요. 밀라도 짜증난다 짜증난다 하지만 애가 그래도 패턴 자체는 좀 느릿느릿하면서 딜각은 확실히 주고, 근데 이거는 그냥 씨발 갑자기 빔 쏘고 갑자기 미사일 쏘고, 오 이걸 피해 그럼 더 맞아라 하면서 미사일을 계속 쏘다가 갑자기 화염방사 쏘고 겨자폭탄 쓰고 장판 깔고 레이저 쏘고 지랄 빡. 아, 진짜 이거는 과합니다. 지금 안 잡아본 사람은 얘 왜 이렇게 오바해? 잡아봐. 내가 말하는 게 뭔지 알 거예요. 어려운 거랑 더러운 건 다르거든요. 근데 얘는 더러운 쪽인 것 같아요. 어려운 거는 진짜 내가 패턴 사이사이 쪼개는 그런 걸 잘 못하고, 아 이게 가능할 것 같은 이게 그 티키타카 되는 느낌인데 내가 이거를 잘 못 받아주고 있구나라는 그 느낌이 확 들면 어려운 건데, 이건 좀 더러워요. 왜냐면 멀리서 쏘는 거밖에 없다 보니까 더러워요. 더러운 면이 있는데 그래서 멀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멀티를 해서 확실하게 어그로 분배가 된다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식 오메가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